자, 다음 참가번호 10번 선생님 모시겠습니다. 홍성백님 모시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자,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예, 천안에서 온 홍성백입니다.
네, 천안에서 와주셨는데요. 오늘 어떻게 이렇게 배꼽가요제에 참여하게 되셨어요?
아, 여기가 제가 군대 생활 한 12년 한 곳입니다. 여기가.
네, 12년 동안 양구에서.
예.
네, 근데 이렇게 배꼽축제 소식을 듣고 가요제에.
예. 이 파라오에 가끔 한 번씩 놀러 오는데요.
응. 네네.
저 하천댐이 우리 군대 생활할 때 막았어요. 평화의 댐도 역시 마찬가지고.
아, 네.
그래서 참 추억이 많아요, 여기에. 여기에 최전방인데. 예, 예, 예.
네. 이렇게 오랜만에 또 양구 찾아주셨는데 가요제에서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
예, 예, 예. 님도 보고 뽕도 타고.
네, 너무 좋지요.
<laughs> 예.
<laughs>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?
예, 김경남 씨 노래 님의 향기라고 했습니다.
네, 님의 향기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밤샘에 갈바람 잠을 잔 듯이 조용한 바람인 듯 눈을 감으면 님의 모습인가 향기인 듯한 생각에 눈시울 적셔옵니다. 이별이 아닌데도 님이 떠난 후 텅 빈 가슴 어쩔 수 없어요. 견디기 힘든 아픔만 그맣게 태워버린 밤 너무 허전해. 뜨거운 가슴으로 길을 나서도 막상 갈 곳이 없어요.
못다준 사랑의 아쉬움이 가슴에 남아있는데 오직 그대 곁에 머물고 있는 사랑하는 내 마음. 이별이 아닌데도 님이 떠난 후 텅 빈 가슴 어쩔 수 없어요. 견디기 힘든 아픔만 까맣게 태워버린 밤 너무 허전해. 뜨거운 가슴으로 길을 나서도 막상 갈 곳이 없어요. 못다준 사랑의 아쉬움이 가슴에 남아있는데 오직 그대 곁에 머물고 있는 사랑하는 내 마음, 사랑하는 내 마음.